모파랑 서포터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모파랑 서포터스 16기 해외 기자로 활동하게 된 변지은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4월 15일이면 제21대 국회의원 선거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저는 해외에 있는 만큼 투표 방법이나 선거 절차가 살짝씩 다릅니다. 저희는 4월 1일부터 4월 6일까지 사전투표가 실시되고요. 저는 그래서 4월 1일 내일이면 사전투표를 하러 갑니다. 그러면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Hi, Korean Ministry of Foreign Affairs supporters.
Hi, MOFA supporters.
Hi, MOFA supporters.
Hi, MOFA supporters. I think voting is very important given that in a democratic system, which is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you want whoever's in power to be representative of what the people want.
I think voting is a crucial part in the economy to decide what's fair and what's not fair. And I feel like it is the best option.
I like democracy. And you should too. Search it up. It's pretty cool.
I mean, president or citizen, we're all humans. We have the right to make a choice.
Right.
So if we're going to select one person to lead us, it should be like we should be the ones selecting the person to lead us, not just something imposed on us by a group of other humans.
That's true. Yeah. Uh-huh.
So very important.
Right. Okay.
It's important for the success of the country anyway.
네, 여러분 이제 제가 준비가 다 되었는데요. 이제 마스크를 끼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기 전에 꼭 필요한 준비물이 있죠? 바로 신분증인데요. 신분증하고 혹시 몰라서 여권도 같이 가져가려고요. 저는 국외부재자여서 이 둘 중에 하나만 가져가면 되는데요. 재외국민은 해당하는 비자도 같이 가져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잊지 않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 완료! 자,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철역에 도착했습니다.
네, 전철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3분 뒤면은 도착한다고 하네요.
Next stop, Milsons Point.
자, 이제 타운홀에 내렸습니다. 네, 이제 타운홀에 내려서 총영사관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저는 이제 총영사관에 거의 다 왔습니다. 44 Market Street라 했으니까 여기가 맞을 거예요. 네, 저는 이제 투표하러 왔습니다. 투표하러 왔는데 사람이 별로 없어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10층에 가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장갑 끼고 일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아, 네.
여긴 민원실.
아, 네네. 그러면 투표하러 왔어요.
투표는 안 하세요?
네.
그러면 리얼 체크 한 번만 하실게요.
네. 네.
네. 투표 끝! 짜잔! 투표 완료했어요.
시드니가 재외공간 중 제일 처음으로 재외선거를 실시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것도 4월 1일 첫날, 비교적 이른 시간에 투표를 하고 와서 감히 예상하자면 가장 일찍 투표한 국민 50등 안에 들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투표가 저에게는 더 큰 의미로 다가오는데요. 해외에서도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걸 보여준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합니다. 조금은 더 번거로울지 몰라도, 조금은 더 힘들지 몰라도 해외에서도 이렇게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4월 15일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꼭 선거에 참여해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모파랑TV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